e편한세상 금호파크힐스 이번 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사 평형은 십이억 구천에서 십사억, 삼십사 평형이 십육억에서 십칠억, 사십오 평형은 이십억에서 이십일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금호파크힐스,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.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저희 단지 내 한양부동산 랜드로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환경 알아보겠습니다.
먼저 금호파크힐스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. 어린이공원 그리고 이만여 평의 대연산 배수진공원이 가깝고 응봉 근린공원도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갈 곳이 아주 많은 힐링단지입니다. 또한 교통편으로는 오 호선 신금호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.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. 도보로 십 분 거리로 가깝, 단지와 가깝게 금호초, 금북초, 금호여중, 금호고, 동산 사립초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또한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짧아서 더 아쉬운 가을입니다. 계절이 전해주는 즐거움 만끽하시면서 시월도 행복 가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